십이월 십일 오늘은 어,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이천십팔 년 하청노동을 하다가 숨진 고 김용균 씨의 이주기인 날입니다. 오늘 신문에서는 어제 있었던 국회 본회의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입법에 관련된 기사와 함께 김용균 이주기를 다뤘는데요. 어떻게 다뤘는지 좀 함께 보시죠. 우선 한겨레 일면입니다. 한겨레 일면은 사진 자체가 이런 김용균 씨의 이주기를 알 수 있는 사진으로 배치가 됐어요. 여기 서 있는 분이 이제 숨진 김용균 씨의 어머니 김미숙 김용균 재단 이사장이시고, 어, 구일날 오후 국회 본청 중앙홀 앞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입법을 촉구하면서 농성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이 옆에 있는 사람들은 국, 국민의힘 의원들이죠. 어, 공수처법 개정안 처리를 반대하며 시위하는 국민의힘 의원들 이렇게 많고, 여기에서 혼자 이렇게, 어, 아들, 숨진 아들의 이런 사진 같은 것을 들고, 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입법을 촉구하고 있다. 그리고 정의당 역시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제정하라는 플랜카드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본회의에서 이제 백 건이 넘는 입법, 그러니까 법들이 넘어갔는데 여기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빠졌습니다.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일면, 한겨레 일면 이어지는 기사도 이제 중대재해법 빠졌다 이런 기사입니다. 중대재해법 법사위 논의 단 십오 분, 말잔치뿐 안 될 이유만 찾았다. 이렇게 돼서 왜 중대재해법이 어제 본회의에서 자초됐는지 이렇게 기사로 썼습니다. 사실 이 아까 신문에서 봤듯이 김미숙 씨 등 김용균 씨의 어머니가 이제 산업재해 유가족들과 함께 이제 칠십이 시간 농성을 벌였지만 아무런 소득이 없었다. 정의당이 일 호 법안으로 중대재해법을 내고 국민의힘까지, 어, 이 중대재해법을 발의를 했으나 넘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처참하다라고 이제 또 다른 산업재해 유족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미 국민의힘까지 이 법안을 발의를 했기 때문에 사실 모든 당이 다 이 법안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왜 안 되는 걸까라고 보면은 사실 국회 논의가 너무 적었다는 거예요. 이십일 대 국회가 중대재해법을 회의 안건으로 올려 논의한 시간은 총 두 시간도 안 됐다. 이십육 일에 단 십오 분 논의를 했고, 지난 이 일에는 이제 국민의힘이 불참한 가운데 한 시간 삼십육 분, 그러니까 두 시간 정도밖에 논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청회가 열렸을, 열리고 나서도 법안 소위 안건에 오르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좀 분노를 자아냈다라는 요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일 면에 이어서 이제 사 면에도 비슷한 기사를 썼습니다. 사 면에. 근데 이제 굉장히 슬픈 게 이날 십 일에 어, 김용균 씨의 이주기였는데 이날 하루 전인 어제, 그러니까 구 일이죠. 이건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 일입니다. 이때 또 포스코 하청 노동자가 추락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용균 이주기에도 또 산재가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육십 대 하청업체 소속 노동자가 추락사했다. 정말 안타까운, 어, 사고인데요. 그러니까 구 일에 포스코에서 육십이 세의 하청 노동자가 오 미터 아래로 추락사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좀 산업재해 관련해서 기사를 혹시 좀 눈여겨보시고 있는 독자분들이 계시면 포스코 하면은 아, 또 포스코야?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포스코에선 산업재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난달에도 포스코 광양제철에서 포스코 소속 노동자 한 명, 그리고 하청업체 소속 노동자 두 명이 돌아가신 일이 있었죠. 그래서 포스코 포항제철소는 이천십팔 년부터 규모 대비 가장 많은 사업재해가 일어난 곳 중 하나다라고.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포스코에서 산업재해로 사람이 죽었다, 이 뉴스는 굉장히 중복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또 김용균 이주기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때 같이 배치되는 기사가 중대재해법이 넘어가지 않았다는 이 기사라는 게 저 역시 너무 좀 슬프기도 하고, 정말 이제 유족분들께서 이제 너무 참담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기사에 대해서 그러면은 다 좀 보수 언론들은 어떻게 볼까 살짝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기사가 있어요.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재계 입장을 이야기하면서 반대하는 기사예요. 조선일보 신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선일보 신면 기사, 사장 감옥 가면 경영은 누가 하나 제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 일에 여의도 중기중앙회에서 이제 중소기업 임원분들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 중단과 주 오십이 시간제 계도기간 연장을 촉구한 어, 피켓 시위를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 피켓을 보시면 사업주가 감옥 가면 소는 누가 키우나 뭐 요런 것들이 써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을 반대하는 그런 호소입니다. 어, 여기 중기단체 협의회의 입장을 보시면 산재 발생 책임을 모두 사업주에게 돌리고 대표자 형사처벌, 법인벌금, 행정제재 등 삼중으로 처벌하고 규정하는데 그럼 누가 기업을 경영하느냐라면서 법 제정 중단을 촉구했다. 그러니까 사실 어, 한겨레나 이제 뭐 경향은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경향신문 같은 경우가 오늘 이제 김용균 이주기라고 하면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넘어가지 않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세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그런 기사를 배치한 게 아니라 이제 반대 그런 기업주들 사업, 사업장의 입장을 배치를 한 거죠. 넘어가지도 않은 법안에 대해서 이렇게 항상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봤었던 한겨레 기사에서 사설을 좀 봐볼게요. 한겨레 사설, 김용균 이주기 중대재해법 제정 더 못 기다린다. 이 내용을 보시면요. 사실 이전에 이제 산안법 개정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일명 김용균법, 그러니까 김미숙, 김용균 이사장께서 굉장히 강하게 음, 주장을 하셨던 그런 법이 넘어갔지만, 사실 이 법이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산업재해가 일어났었고, 어떻게 보면 뭐 더 늘었다 이런 통계도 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업법 개정으로는 모자라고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 처리를 못하고 있다. 법안도 국회에 제출됐으나 더불어민주당이 이번에 모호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다. 그리고 한 의원은 산재 유족에게 한두 명씩 숨지는 사고에 중대재해란 말은 어울리지 않는다 라고까지 했다고 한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정기국회 회기 내 처리는 물 건너갔다. 사실 왜냐면 어제 이제 본회의에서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부와 여당은 더 늦기 전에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빨리 처리해라. 이렇게. 경향신문 사설부터 볼게요. 사설도 경향신문 사설 역시 가장 맨 위에 사설에 한겨레처럼 중대재해처벌법 미룬 여야, 김용균 이주기 부끄럽지 않나? 비슷한 내용의 기사를 썼습니다. 아, 여기도 아까 보면 김용균법이 산재가 이제 줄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현실은 오히려 이십 퍼센트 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치권은 연말 임시국회에서라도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논의해라. 오늘 고 김용균 씨 이주기다. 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뉴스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하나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칼럼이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경향신문 이면에 이제 김용균 사망 이 주기를 전하면서 이제 김훈 작가의 특별기고를 실은 겁니다. 제목은 뭐 오늘도 퍽, 내일도 퍽, 노동자들이 부서진다, 이런 내용인데, 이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입법 과정을 지켜보면서 김훈 작가가 기고를 하신 건데요. 여기에서 보면 어, 한국 사회에 왜 그럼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이렇게 입법이 안 될까 생각을 해보면, 대기업이 국민과 국가를 먹여 살린다는 이 설화, 이런 담론 때문이다. 이 먹여 살린다는 이 이유는 결국은 어, 자본이 어떤 노동 위에 있다. 이게 너무 당연시 여겨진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먹여 살리는 자가 이윤 추구의 과정에서 저지르는 온갖 탈규범적 행태들을 정당화해온 해온 그런 한국 사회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밥벌이 하다가 죽는 죽음과 불구가 되는 사고가, 이런 사고들을 줄이려는 많은 노력들은 이미 이러한 담론들 앞에서 좌절되고 있다. 그래서 좌절을 거듭할수록 이런 담론이 더욱더 번창하고 있다. 이렇게 쓴 글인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기업이 우리 사회를 먹여 살리기 때문에 어, 감옥에 갈 수 없다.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보면은 조선일보 신면에서 그분들이 어, 우리가 감옥 가면은 소는 누가 키우나, 이 논리가 그냥 한국 사회에서 너무 만연하기 때문에 음, 이제 사람들이 어, 그 논리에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이 상황에서 누가 죽거나 그런 일이 반복이 돼도 이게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넘어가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뭐 물러서서 생각해서 기업 혹은 사장이 이 한국 사회를 다 먹여 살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이렇게 많은 노동자들이 숨지고 너무나 끔찍한 사고가 반복되는 상황에서 이것을 그대로 그냥 내, 내버려 두는 것이 정말 맞는 일일까요? 왜 계속해서 반복된 죽음이 있는지, 이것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